자, 이렇게 보고 다음에 을로 넘어가겠습니다. 익산 을은 전통적으로 우리 조배숙 의원의 지역구죠. 그리고 또 여권의 핵심 인물로서 여러 가지 또 관련이 돼 있는 지금 최근에 청와대 건 사건하고 상당히 지금 정치권의 핵심이 되는 사안하고 엮여 있는 한병도 후보가 나서는 지역구입니다. 자, 관심 있는 지역구입니다.
맞습니다.
여기 일단은 여론조사 결과 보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익산 을 지역은 더불어민주당의 한병도 후보가 48.1%의 지지를 받아 24.5%의 지지를 받은 민생당의 조배숙 후보를 2배 가까이 앞섰습니다. 적극적인 투표층에서는 한병도 후보가 55.4%의 지지로 격차를 더 벌렸습니다. 정의당의 권태홍 후보는 9%, 국가혁명배당금당의 최규석 후보 0.7, 무소속의 배수연 후보는 1.6%의 선호도를 보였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이 57.3%고 미래통합당 3.1, 민생당 7, 정의당은 14.7%를 기록했습니다. 조배숙 후보는 정당 지지도보다 3배 이상 높은 지지를 받았지만 판세를 뒤집지는 못했습니다. 비례대표에 투표할 정당으로는 민주당이 참여하는 비례연합정당이 41.9%의 지지를 받아 민주당의 정당 지지도보다 15.4%포인트가 빠진 반면 지지하는 정당이 없거나 모름, 무응답이 크게 늘었습니다. 익산을 주민들은 가장 시급한 현안으로 식품산업 발전을 꼽아 KTX 역세권 개발을 가장 시급한 현안으로 꼽은 익산갑 지역과는 온도차를 보였습니다. MBC 뉴스 마정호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진행을 하다 보니 그 수많은 댓글이 올라오는데도 이렇게 완전히 무시를 하고, 사실은 저희도 진행이 초보, 오늘 처음 하다 보니까
맞습니다.
그러게요.
댓글에 대한 이걸 제대로 파악을 못 해왔습니다.
<laughs> 음,
그리고 많이 지나갔어요.
잠시 소개 좀 한번 해주십시오.
잠시만요. 지금 지역구별로 많이 지나갔는데 지금 저희가 익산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네.
예,
네네.
국회 사무차장이면 사무총장 다음임 하면서 그런 얘기도 있고 스펙을 예.
아, 여튼 높으신 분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보니 김수흥 측이 신천지라고 공격한 거 법적 대응 예고했다 함이란 정보도 주셨네요.
맞아요. 음,
아, 예.
네. 김관영 의원에 대한 평가도 군산 많이 엇갈리는 것 같아요.
음,
어떻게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안철수 따라간 거 큰 잘못이고 지역구에 무관심한 거 큰 잘못임.
음, 음.
네.
뭐 좋은 얘기는 없습니까?
좋은 얘기.
너무 우리 방송이 또 김관영 또
그건 아니에요.
이런 얘기는
<laughs> 민주당 지지자들이 좀 많으신 것 같네요.
그래요?
<laughs> 네.
적극적이죠, 오히려 또.
네, 네, 네.
아, 그래 아무래도 정당 쪽이니까 적극적인 얘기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음,
뭐 또 더 소개시켜 줄 내용. 뭐 또.
그리고 이제 민주당 후보들이 지금 굉장히 그게 높게 나왔잖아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민주당만 찍어서 무엇을 발전시켰는가.
음,
네, 전북 정치인들 막 깃발만 들고 있으면 막대기도 당선되는 어리석은 짓은 하지 않기를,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음,
아, 예. 하여튼 뭐 여러 가지 그 시사하는 바가 큰 <laughs> 내용들이 많이 올라왔는데, 아, 죄송합니다.
맞습니다. 음.
우리 저 구독자님들 죄송하고 그 새로 들어온 시청자분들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아, 저도 이런 거 해봅니다.
오, 많이, 이제, 많이 벌써 이제.
저희 좋은 댓글을 선정해서 뭔가 이렇게 뭔가를 드리는 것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음.
아, 그럴까요?
커피라도 쏘는.
우리 저 밤에 이제 집에 못 들어갑니다.
어,
계속 방송해야지 이거.
맞다. 그것도 좋은 아이디어네요. 그렇죠? 예, 그래야지 또 많은 또 참여도 더 또, 예, 그걸 통해서도 만들어낼 수도 있고.
<laughs> 네. 자, 익산 을 관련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한병도 후보와 조배숙 후보님. 조배숙 의원은 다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검사 출신, 그렇죠? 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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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치인.
맞습니다. 정말 경력으로만 보면 굉장히 화려하죠. 예, 뭐 법조, 여성 법조인으로서 사실 금자탑을 이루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예, 검사, 판사, 그리고 변호사까지 뭐 정말 다 하신 분이니까 뭐 그렇다고 봐야지 되는 거고. 특히 또 지금 오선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이번에 5선
도전.
예,
도전이시고
네.
정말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놈 그만 보면.
이번에 뭐 공약도 많이 저기 준비를 하고 나오신 것 같은데 사실 보니까 역시 여권 실세였던 한병도 후보의 바람에는 견뎌내지를 못하는 걸로 지금 풍향은 보입니다.
예, 맞습니다.
20%가 훨씬 넘게 차이가 나고요.
음,
적극적 투표층에서는 더 차이가 납니다.
맞습니다. 예.
예, 더 차이가 벌어져서 거의 30% 넘게 차이가 나네요. 일단은 요거는 뭐 현상으로 보여지고요. 아, 일단은 한병도 후보에 대해서는 조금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한병도 후보 4년 전에 리턴 매치가 한번 있었죠.
네.
예, 그 당시에는
그때 예, 세 명이 지금 리턴 매치거든요.
아,
한병도 후보가 36.83%, 그리고 국민의당으로 나왔던 조배숙 후보가 46.1% 그렇게 돼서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여론조사 결과 비교해보면 4년이 지난 지금 이제 결과도 뒤바뀌었고 격차는 오히려 더
예.
더 들어주고 있고, 예, 맞습니다.
벌어진 상황입니다.
한병도 후보가 강점은 뭘까요?
뭐 뭐니 뭐니 해도 한병도 후보의 강점은 역시 청와대에서 핵심 자리에 있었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노른자위.
예, 다시 말하자면 한병도 후보가 있음으로 해서 익산 유권자들이 생각하는 것은 중앙정부의 나름대로 예, 손을 댈 수 있는 예, 확실한 인맥이 하나 지금 생겼다. 지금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예.
더더군다나 지금 이 한병도 의원 같은 경우에, 아니 저기 후보 같은 경우에 과거 지금 이미 17대 때 국회의원을 또 한 적이 있었잖아요.
예, 예, 예. 한번 했었죠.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의원으로서도 지금 일도 해본 적이 있고, 그리고 이제 또 청와대뿐만 아니고 또 다른 쪽에 가가지고도 정무적인 일들을 많이 담당을 해가지고 그쪽으로는 굉장히 지금 폭넓은 인맥이나 나름대로 역할들을 쭉 해왔던 것으로 일단 보여지기는 합니다.
예.
굉장히 뭐 나름대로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후보이면은 분명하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병도 후보가 또 갖고 있는 구설수도 또 없지 않아
예.
네.
있잖아요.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긴 하지만, 그리고 당사자는 나는 그것과는 전혀 뭐 관계가 없는 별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어쨌든 뭐 대전, 아니, 저기 울산의 광역시장 그 문제와 관련지어서도 지금 좀 말들이 지금 오고 가고 있는 상황들이어서 그게 지금 아직 어떻게 또 끝이 날지 이것도 좀 중요한 대목인 것 같아요.
사실 이번에 분명히 사실 군산 선거구에서는 김의겸 후보였죠. 예비 후보였다가 결국에는 이제 본선에 진출을 못했지만 상당히 그 여권이나 청와대에서 예민하게 다뤘던 부분으로 기억을 합니다.
진출 못했죠. 예, 맞습니다. 예,
아무래도 부동산 문제 지금 뭐 사실 지금도 표면적으로 나오면서 김의겸 후보에 대한 거는 어떤 식으로든 청와대에서 그랬죠. 이 경선 참여 여부를 심사를 너댓 번을 미뤘던 걸로 지금 기억이 납니다.
네, 네, 네.
맞아요.
결국에는 안 해줬죠.
예, 예,
나가라는 얘기였는데 나중에 더 부담된다.
음,
그만 좀 빠져달라는 사인을 여러 번 보냈던 걸로 기억하는데 사실 한병도 후보 건도 사실 이게 어떤 식으로 발전하느냐에 따라 상당히 좀 예민한 문제로 발전할 수 있는 건데 이번에 선거 그 예비 후보들 선거에 서울의 황운하 경찰청장 맞죠?
예,
그 관련된 부분은 높게 나왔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다고 봐야죠. 예,
그러다 보면 서울 사실 유권자들 같은 경우는 한병도 후보 건도 마찬가지고 부동산 정책하고 이건하고는 좀 별개로 보는 것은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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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역에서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고 있는 유권자들한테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 이것도 결국에는 현 대통령 문재인 정권에 대한 지지 이런 것하고 맥을 상통한다고 봐야 할까요?
그렇죠. 그렇게 봐야지 되겠죠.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리고 이제 사실은 여기 전주 아니 익산시 을에서 저는 좀 주목해봐야 할 후보가 권태홍 후보 있습니다. 정의당 권태홍 후보를 한번 꼭 말은 하고 넘어가야 될 인물인 것 같아요.
네.
권태홍 후보 하면은 우리 장전마을 건하고도 좀 연관이 돼 있었는데 이 심상정 후보가 끝까지 에스코트를 하는 후보라고 이렇게 달려 있는데 말씀을 좀 해주시면.
음,
권태홍 후보는 항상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취재를 해보면 그 기자회견이나 이런 데서 뭐 공약이나 이런 설명을 할 때 보면 별로 관심이 없다가도 이렇게 콱 땡길 정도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책적인 대안이나 이런 것들을 보통 이제 정의당 후보들이 지역에 대해서 조금 공약이나 이런 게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이 후보는 이제 도지사 그 출마 경험도 있고 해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갖춰져 있고 또 이제 장전마을 문제에 아까 이춘석 의원과는 좀 반대로 굉장히 그 여력을 쏟아서 열의를 쏟아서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그 연동형 비례제로 되면서 정의당 후보들이 비례로 많이 선회를 했단 말이에요.
음, 음, 맞습니다. 음,
근데 권태홍 후보는 지역구에서 지지도 그 약세에도 불구하고 지역구로 나서서 완주를 하겠다라는 입장을 보여서 지금 이제 뛰고 있는데요.
음,
그러니까 그거에 비해서 이제 좀 지지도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4년 전 총선 때에 비하면 많이 올랐어요. 4년 전 총선 때는 4.73%였거든요. 근데 지금 9% 이렇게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아직까지는 좀 아쉬운 수준이지만.
이 정의당 정당 지지율도 익산 을 지역을 보면 14.7%, 그다음에 비례대표 투표할 정당으로 보면 15.4%, 이쪽 9%보다 훨씬 높게 나오는데 이 사실은 양자구도로 가다 보니까 사실 거의 버려지는 카드로 이렇게 봐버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훨씬 높죠. 예. 충분히 뭐 그런 개연성이 없잖아 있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권태홍 후보 같은 경우는 정의당 소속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뭐 방송에서 몇 차례 또 같이 또 토론도 한번 해보고 뭐 그런 적이 있어서 조금 잘 알고 있는데요.
예.
굉장히 많이 준비하고 열심히 하는 예, 그런 후보이면 틀림이 없는 것 같아요. 아마 이런 점이 이제 강점이 돼서 지금 현재 뭐 정의당 뭐 정당 지지도에 지금 미치지는 못하고 있다고 하나 제가 보기에 시간이 좀 흐르면 아마도 이제 30일 이후 이제 4월 15일이 딱 되면 나름 예, 많이 약진하고 성장하는 예, 그런 후보가 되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들을 조심스럽게 해봐요. 좀 아쉬운 대목이 없잖아 있어. 이제 이따가 또 그 뭐 내세우고 있는 나름대로 또 여러 가지 또 공약 같은 것을 또 이야기는 좀 하시겠지만 지금 아까 장전마을 이야기를 하면서 머리에 떠오르는 이 한 사람은 바로 분명히 권태홍 예, 바로 이제 그 후보일 텐데 막상 자기가 이 공약들을 이야기하게 될 때는 또 그런 부분보다는 또 다른 부분의 공약들을 또 이야기를 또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나중에 또 조금 이야기할 부분이 있으면 좀 하게 될 텐데.
일단 그런 의미에서 공약을 한번 보고 갈까요?
예, 예.
1호 공약, 1호 법안을 좀 준비를 부탁드립니다.
익산을은 5선에 도전하는 조배숙 의원과 청와대 정무수석을 지낸 한병도 후보의 리턴 매치에 정의당 최초로 지역구 당선을 노리는 권태홍 후보까지 경쟁이 치열한 곳입니다.
민주당 한병도 후보는 1호 공약으로 공공기관 익산 유치를 내세웠습니다. 균형 발전을 위해 정부의 2차 공공기관 이전을 독려하고 일부를 익산에 유치하겠다는 겁니다.
대상 기관 아마 122곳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이 기관이 다시 지방 이전을 강하게 추진을 해서 우리 지역으로 유치될 수 있도록.
민생당 조배숙 후보의 1호 공약은 만경강 국가정원 조성입니다. 한 해 1,000만 명이 찾는 순천만처럼 만경강 국가정원을 만들어 생태와 관광 둘 다 잡겠다는 겁니다.
만경 팔경이라고 해서 경치가 수려하고 그리고 또 시민들 또 접근성도 좋고요. 국가 정원화해서 브랜드 가치를 높이면.
정의당 권태홍 후보는 1호 공약으로 익산 반도체 산업 유치를 꺼내들었습니다. 파산한 넥솔론의 생산 라인을 반도체 웨이퍼 라인으로 바꿔 익산을 대일본 부품 소재 전진기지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기업 유치를 얘기하기 전에 지역에 있는 기업이 제대로 좀 지속 가능하게 갈 수 있도록 가공전 반도체 웨이퍼를 생산하는 그런 업체로 넥솔론을 회생시키겠다.
1호 법안으로 한병도 후보는 고향사랑 기부제법을, 조배숙 후보는 환경재난 피해자 구제 특별법을, 권태홍 후보는 장전마을법과 낭산법을 제시했습니다.
또 이제 지역이 재정적으로 아주 어려움이 있으니까 타지에서 우리 고향에 10만 원을 기부를 하면 세액공제가 되는 이런 법안을 만들면.
폐석산과 장전마을 때문에 시민들이 고통을 겪었는데요. 이런 사태가 발생했을 경우에 국가가 신속하게 개입해서.
현재 낭산 폐석산에 143만 톤의 불법 산업 폐기물과 생활 폐기물이 묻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정부와 지자체가 제대로 빨리 파내고.
이 밖에 무소속 배수연 후보는 지방의원 정당공천제 폐지와 무보수 명예직하를 1호 공약으로 보조금 지급의 투명성을 높이는 법률 개정을 1호 법안으로 내놨습니다.
지방자치가 실시된 지 한 20여 년이 지났지만 이에 대한 문제점들이 많이 발생을 해서 이런 문제점들을 다시 손봐야 할 필요가 있다.
국가혁명배당금당 유정숙, 최규석 후보는 당 차원의 공약 외에 개인 공약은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예, 잘 봤습니다. 이 보면은 뭐 익산 같은 경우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옆에 인근이 군산인데 군산 같은 경우는 참 희한한 게 군산은 그 경제 위기 지원 지역
음,
고용위기
고용위기 지역,
고용위기.
특별지원지역인가?
예, 특별 지원지역.
<laughs>
아, 많이 워낙 이제 기업들이 다 문을 닫다 보니까 사실 전반적으로 군산에 관련된 이야기들은 저희들이 기자 생활하면서도 상당히 숱하게 이야기가 되어 왔습니다. 군산 관련된 뭐 큰 기업도 있거니와 상당히 어떤 전북 경제의 어떤 중심이라는 심장이라는 의미 때문에 상당히 좀 관심을 갖고 수많은 저희들이 보도를 한 것으로 지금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익산도 사실 못지 않았거든요. 익산도 상당한 부분들이 좀 무너지고 깨지고 이런 부분들이 좀 많았는데 사실 익산에도 저희 지역 현안을 보면 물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환경대책, 장전마을로 인해서 환경대책도 18.4% 가장 시급한 지역 현안으로 지적을 해주고 있고 그거 이외에도 보면은 식품산업 발전 19.1%나 아니면 또 넥솔론 반도체 산업 유치 이런 부분 11.9% 나오고 있습니다.
맞아요.
산업과 관련된 어떤 공약들 익산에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당연히 이 산업과 관련된 공약들이 익산에서도 지금 중요한 것이면 분명히 틀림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권태홍 지금 후보만 보더라도 원래 이 그 뭐 낭산일치 장전마을과 관련된 이 폐기물과 관련된 바로 이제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이제 주된 아마 공약으로 나오게 될 것 같고, 그리고 1호 법안으로도 이제 그런 것도 만들고 싶다 뭐 이런 이야기들 쭉 하고 있는데, 이 권태홍 후보마저도 실질적으로 그 익산의 그 경제들을 살리는데 오히려 더 방점을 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환경보다도 실질적으로 나갈 때는 거기에 방점을 두어서 넥솔론 이야기를 지금 1호 공약으로 지금 내세웠잖아요. 이게 그만큼 익산 경제가 지금 굉장히 지금 이 빨간 신호등이 켜졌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지금 직시하고, 내가 환경과 관련지어서 전문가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어차피 내 것이니까 내가 이번 선거에서는 또 경제 쪽으로도 내가 한번 나서서 우리 지역을 한번 구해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신념들이 굉장히 좀 돋보이는 거 지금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이 굉장히 좀 저에게는 크게 와서 지금 닿는 그런 부분들인 것 같아요. 한병도 지금 이 후보와 같은 경우에도 지금 1호 공약이 공공기관 또 유치잖아요. 아까도 제가 그런 이야기를 언급을 했었는데, 지금 이게 실현 가능성이라고 하는 걸 놓고 봤었을 때 과연 이게 어느 정도 가능한 일인 것인지 조금은 좀 생각을 좀 하게 만드는 대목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지금 이것을 하나의 수단으로 놓고 보았었지, 궁극적인 지향점은 이것을 통해서 지역 경제를 좀 회생시키겠다고 하는 것이거든요. 결국은 모든 이야기의 끝은 다 어디를 향하고 있는 거니, 참, 이 익산 경제를 갖다 다시 한번 이렇게 세우는 쪽으로 맞춰지고 있는 게 아닌가, 지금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예.